아가서 2장 1절에서 16절 말씀, 제목 내 어여쁜 자야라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다 같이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샤론의 수선화요 골짜기의 백합화로다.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와 같도다. 남자들 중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구나. 내가 그 그늘에 앉아서 심히 기뻐하였고 그 열매는 내 입에 달았도다. 그가 나를 인도하여 잔치집에 들어갔으니 그 사랑은 내 위에 깃발이로구나. 너희는 건포도로 내 힘을 돕고 사과로 나를 시원하게 하라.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생겼음이라. 그가 왼팔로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팔로 나를 안는구나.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들을 두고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보라, 그가 산에서 달리고 작은 산을 빨리 넘어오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서 우리 벽 뒤에 서서 창으로 들여다보며 창살 틈으로 엿보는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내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라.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아멘. 좀 길었죠? 근데 너무 말씀이 좋아서 다 같이 읽었으면 좋겠다 해서 같이 읽었습니다. 오늘은 예수님, 저번 제가 설교할 때 좀 오래됐지만 예수님 깊이 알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었는데요. 그 예수님 깊이 알기 말씀 두 번째 주제, 내 어여쁜 자야라는 제목으로 아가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실 저는 설교하기 2, 3주 전에 보통 설교문을 다 완성하고 수정을 합니다. 근데 이번에는 시간만 보내고 보통 경건 읽기 한 20번 정도 하면 하나님이 좀 주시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20번을 읽어도 30번을 읽어도 아무런 마음을 주시지 않기에 정말 걱정이 태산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저도 어떻게 하겠습니까? <laughs> 계속 읽어야죠. 그래서 아침에 눈 뜨고 읽고 또 자기 전에 읽고 교회 와서 <laughs> 숨나는 대로 읽고 또 운동 갔다 와서 읽고 밥 먹고 나서 읽고 하루에 정말 몇 번을 읽었는지 몰라요. 그러다 보니까 아가서가 8장인데 아마 100독은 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어떤 그런 은혜가 느껴지게 되었습니다. 성도님들은 아가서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문자 그대로 남녀 간의 사랑을 노래한 시다. 성경에서 읽기에 좀 난해한 의미가 있고 표현의 수위가 높아 읽기 좀 거북하다. 이렇게 느끼시나요? 아니면 읽기에 아름다운 표현이 너무 좋아서 의미는 모르겠으나 읽기만 해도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예전에 저는 이랬습니다. 그냥 너무 좋아서 그냥 읽자 이런 적이었거든요. 아가서는 특별한 의미가 있는 책입니다. 아가서가 유대인들의 명절에 낭독되는 성경 5권 중에 하나인데 특별히 유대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명절인 유월절, 유월절 하면 그 유월절 어린 양 예수님을 가리키지 않습니까? 그 기간 동안 회당에서 낭독되었다고 합니다. 저는 유월절에 아가서를 낭독했다는 것에 적잖이 놀랐습니다. 거룩한 성경 말씀이 얼마나 많은데 유월절에 아가서를 읽었지 하는 나름의 저만의 그 아가서에 대한 편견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가의 의미는 Song of Songs라고 노래 중의 노래, 또 최고의 노래, 가장 아름다운 노래라고 불리웁니다. 또 솔로몬의 노래라고도 합니다. 솔로몬 왕은 우리가 알다시피 잠언, 전도서, 아가서를 쓴 왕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가 쓴 잠언은 성전의 뜰을 상징하고 또 전도서는 성소를 상징하고 아가서는 지성소를 상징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아가서가 하나님과 만나기 위해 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었던 지성소의 의미를 상징한다는 것은 놀라운 사실입니다. 은혜의 시대인 신약시대 성도들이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은 지성소를 들어가는 휘장을 친히 찢어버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가능해졌습니다. 유월절 사건이 없었으면 우리 같은 성도는 지성소에 들어갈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따라서 아가서가 유월절 노래로 불려지는 이유일 것입니다. 아가서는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남녀 간의 사랑을 성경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아름다운 표현들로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어떻게 아가서를 보아야 할까요? 처음에 예수님 깊이 알기 말씀 두 번째 주제, 내 어여쁜 자야라는 제목으로 아가서 말씀을 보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내 어여쁜 자야라고 누가 불러주시겠습니까? 네, 아마도 예수님밖에 없을 겁니다.
예수님 깊이 알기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말씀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가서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해 그 어떤 존재보다 사랑하는 연인이 눈이 멀어 콩깍지 씌어서 바라보는 그 사랑 이상의 사랑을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사랑은 시간이 지나면 콩깍지도 벗겨지지만 예수님은 연인에서 부부 이상으로 더 친밀하며 더 사랑하며 우리가 아는 그 어떤 사랑하는 존재보다 더 가깝고 귀한 존재로 우리를 향해 꿀이 뚝뚝 떨어지는 눈빛만을 건네고 계십니다. 예전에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처럼 또 모든 것을 감싸고 포용하고 이해하는 부모가 자녀에게 주시는 사랑 안에 가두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했습니다. 그런데 아가서를 통해서 하나님은 자녀나 우리를 연인으로 부부로 한정 지을 수 없는 더 소중한 존재, 더 친밀하고 더 가깝게 더 사랑하시는 나는 내 안에, 너는 내 안에 라는 예수님과 연합된 관계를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더 존귀하고 보기만 해도 기쁨이 넘치고 설레는 존재로 여기신다는 것을 아가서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자, 그럼 꿀이 뚝뚝 떨어지는 말씀과 마음으로 우리를 보고 계시는 예수님을 생각하시면서 1절에서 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나는 샤론의 수선화요 골짜기의 백합화로다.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남자들 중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구나. 내가 그 그늘에 앉아서 심히 기뻐하였고 그 열매는 내 입에 달았도다. 1절에서 술람미 여인은 자신을 들판 위에 지천에 핀 꽃, 흔하디 흔한 수선화과 나리꽃처럼 평범한 존재라고 말합니다. 게다가 아무도 관심 갖지 않고 눈여겨보지 않는 험한 골짜기 아무렇게나 핀 초라하고 촌스런 나리꽃이라고 합니다. 산골에 안 살아보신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꽃피는 두메산골에서 자란 저는 이 모습이 너무도 상상이 갑니다. 봄이면 지천에 꽃들이 여기저기 마구 피어납니다. 들판에 나지막한 동산에 진달래, 산수유, 매화꽃, 이름도 알지 못하는 꽃들이 여기저기 막 피고 피고 하다 보니 골짜기 사이에 피는 흔한 야생화꽃에는 관심이 가지도 않을 뿐더러 눈길도 가지 않습니다. 게다가 술람미 여인은 앞서 1장에서 자신을 검다고 말하는데 이 뜻은 흑인이란 의미가 아니고 뙤약볕 아래 고되고 힘든 일 하느라 검게 탔다는 의미입니다. 이처럼 고귀한 신분이나 부잣집 여인이 아니라 투박하나 청순한 시골 처녀로 두드러질 것 하나 없는 흔한 나리꽃과 같으며 땡볕 아래 거친 들에서 힘든 일하며 살아가는 시골 여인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 성도님들과 제가 술람미와 같은 존재입니다. 들판에 아무렇게나 핀 흔한 나리꽃과 같은 존재. 특별하지도 대단하지도 않고 바람 한번 세차게 불면 꺾어지고 꽃잎 다 떨어져서 수풀 속에 묻혀 금세 쓰러지는 존재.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그런 우리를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보겠습니다. 2절에서 솔로몬 왕은 술람미 여인을 가리켜 가시덤불 속에 유일하게 핀 청초하고 자연의 아름다움을 한껏 담고 있는 백합화와 같이 그녀의 아름다움이 이 세상 어느 여자보다 뛰어나게 아름답다고 합니다. 솔로몬 왕을 통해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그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보시기에 우리가 이 세상 어느 사람보다도 뛰어나게 아름답고 너무도 사랑스럽고 소중한 존재라고 하십니다. 또 3절에서 술람미는 사랑하는 자가 수풀이 무성한 곳에 유일한 사과나무로 시원한 그늘에 앉으니 기쁘고 열매도 먹으니 달콤하다 합니다. 이 말씀 속에는 뙤약볕 내리쬐는 들판에 억센 가시풀 같은 고난과 역경이 닥치는 인생 여정에서 사과나무처럼 피할 시원한 그늘을 아낌없이 내주시는 예수님 때문에 심지어 그 고난과 역경조차도 기쁨이 되고 마침내는 우리 삶이 예수님 한 분으로 충분한 주위를 행복하게 하는 예수의 향기를 가지게 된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4절에서 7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그가 나를 인도하여 잔치집에 들어갔으니 그 사랑은 내 위에 깃발이로구나. 너희는 건포도로 내 힘을 돕고 사과로 나를 시원하게 하라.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생겼음이라. 그가 왼팔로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팔로 나를 안는구나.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여기에서 잔치집은 히브리어 벳 하야인, 즉 The House of Wine이라는 뜻으로 구약시대의 술의 집으로 포도가 자라는 포도원 자체를 의미합니다. 즉 잔치집은 포도원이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포도는 기쁨을 상징합니다. 포도하면 떠오르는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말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우리 예꿈부 친구들도 다 외웁니다. <laughs> 라는 예수님 말씀인데요. 앞서 2절과 3절에서 예수님은 거친 들판에서 검게 탄 우리를 청초한 아름다움을 가득 담고 있는 백합화다. 이 세상 어느 사람보다 뛰어나게 아름답다고 부드럽고 이루 말할 수 없는 사랑의 말을 건네셨습니다.
4절에 예수님께서는 포도원으로 우리를 데리고 들어가서 호세아 2장 말씀 중 보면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라는 말씀처럼 포도원으로 우리를 데리고 가서 아예 포도원을 우리에게 송두리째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포도원 자체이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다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예수님께 속해 있다는 깃발을 우리 머리 위에 두셨다고 말씀합니다. 민수기 2장 3절, 2장 2절에서 3절 말씀 함께 찾아보실까요? 민수기 2장 2절에서 3절 말씀. 민수기 2장 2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네, 다 찾으셨죠? 창출내미 신입니다. <laughs> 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너 이스라엘 백성은 안 찾으셨나요? <laughs> 네, 각기 자기가 속한 군대의 깃발 아래 각 가문의 기를 세우고 만남의 장막 두리에서 조금 떨어진 진을 치도록 하여라. 해 뜨는 동쪽에는 유다 지파가 부대를 편성하여 기를 앞세우고 진을 친다. 유다족의 지휘관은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 사랑이 내 위에 깃발이로구나라는 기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데겔이라는 이처럼 민수기에서 이스라엘 진영을 구별하기 위해서 꽂아둔 깃발로 깃발을 봄으로써 그들이 어느 지파인가를 구별할 수 있었습니다. 솔로몬의 깃발이 술람미 위에 있다는 것은 그녀가 솔로몬에 속해 있다는 것이며, 즉 우리가 예수님께 속한 자들이라는 의미입니다. 한마디로 우리는 예수님 거라는 겁니다. 또 사랑함으로 병이 생겼으니 사과로 나를 시원하게 하라고 합니다. NIV 성경을 찾아보면 Fresh me with apples for I am faint with love라고 리프레시의 의미로 회복하다, 새롭게 하다라고 직역하면서 사과로 나를 회복시켜라, 새롭게 하라 이런 뜻입니다. 사랑함으로 병이 생겼으니 사과로 기운을 차릴 수 있게 해주라는 의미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다 보면 우리의 삶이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야 하나 그렇지 못할 때가 있고 예수님 말씀 따라 순종하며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하지만 생각과 마음은 세상에 조금씩 내어주고 더 세상과 가까운 삶에 익숙한 우리 자신을 발견하며 힘들고 고민되고 나중에 마음의 병처럼 어려움을 갖게 되지 않습니까? 바로 그런 우리 모습을 말씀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처럼 자신의 상황에서 빨리 회복되고 예수님 따라서 새롭게 되고 싶어하는 술람미와 같은 우리를 예수님은 6절 말씀처럼 왼팔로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팔로 나를 안으시며 위로하시고 안쓰러워하시고 아기를 다루듯 조심히 토닥이는 것만 같습니다. 거기에 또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라. 너무도 사랑하는 자녀든 남편이든 아내든 조금은 아픈 것 같아도 얼마나 조바심이 나고 신경 쓰이고 집안에서 걸을 때도 뒤꿈치를 들고 걷고 어떨 땐 숨소리도 크게 들리는 것 같아서 조그맣게 숨을 쉬고 또 움직임도 살살 최소한 동작으로 움직이며 지켜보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도 똑같이 우리를 이렇게 지켜보신다고 하십니다. 계속해서 8절에서 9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보라, 그가 산에서 달리고 작은 산을 빨리 넘어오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서 우리 벽 뒤에 서서 창으로 들여다보며 창살 틈으로 엿보는구나. 이 말씀을 보면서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사랑을 하면 목소리, 미소, 몸짓 하나하나 다 느낄 수 있고 다 알 수 있습니다. 아니신 건 아니시죠? 네. 300m 밖에 서 있는 모습도 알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저는 생각드는데 모두 공감하시리라 생각합니다. 멀리서 들리는 그의 목소리도 구별되어 들립니다. 지금 술람미는 사랑하는 사람이 설레고 기쁘고 보고 싶고 빨리 만나서 만나보고 싶고 달려오는 모습을 너무 기쁜 마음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너무 보고 싶고 사랑스러운 사람이지만 사랑하는 사람이 놀랄까봐 문을 박차고 들어오지 않고 창문 밖에서 살며시 안을 들여다보며 마음을 진정하고 조심스럽게 다가오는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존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께 이런 존재라고 생각을 하니 마음이 너무 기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연인을 보러 한달음에 달려오는 사람처럼 우리를 향해 설레고 기쁘고 보고 싶고 빨리 만나고 싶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놀랄까봐 조심스럽게 살며시 다가오신다는 겁니다. 이런 예수님의 모습 정말 상상만 해도 너무 가슴 벅차고 기쁩니다. 또 이런 우리의 모습처럼 예수님께서 인간인 우리와 같은 마음으로 우리 눈높이에서 연인처럼 부부처럼 자녀처럼 여기시고 사랑하신다는 것이 놀랍기만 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성경 말씀이 두 군데가 있는데, 하나는 첫 번째 설교했던 시편 8편 말씀, 그리고 다른 하나는 아가서 2장 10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셨다고 생각하면 뭐라 표현할 수 없는 감동이 마음을 꽉 채우는 듯하고 좀 아리다, 그게 맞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런 마음이 듭니다. 10절에서 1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너무 감동적이지 않나요? 저만 감동적인 건 아니죠? <laughs> 네, 저는 이걸 읽을 때마다 너무 감동입니다. 말씀을 보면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이제 그만 잠에서 깨어 일어나서 나의 손을 잡고 함께 가자. 세차게 휘몰아치는 폭풍 속 고난과 겨울 같던 역경도 지나갔고 세찬 장대비같이 몰려오던 시련들도 끝났으니 내 어여쁜 자야 나의 손을 잡고 함께 가자. 이 땅 위에는 새롭고 여지껏 보지 못했던 아름답게 필 꽃들과 하늘 선율을 실은 새들의 화평과 평안의 노래가 온 땅에 들리고 땅 위를 가득히 덮을 거란다. 이제 꽃이 피고 푸른 나무 우거질 그날에 무화과 나무의 열매들은 풍성히 익어가고 포도나무 꽃향기 짙게 토하는 나의 포도밭엔 달콤한 포도꽃 향기 그윽하게 덮을 거란다. 사랑과 기쁨을 노래할 우리의 포도원으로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해 손을 내밀고 계십니다. 구약시대의 제사장 밖에는 들어갈 수 없었던 지성소에서 이젠 우리를 만나주시는 예수님. 그 지성소에서 연인보다 부부보다 더 소중하고 가깝고 친밀한 관계로 기다리시고 함께 하자고 하십니다. 고민을 좀 했는데요. 하겠습니다. 찬양을 한번 곡 부르겠습니다. 예수님 마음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사랑하는 사람아, 나의 사랑 어여쁜 자여, 겨울도 가고 비 그쳤으니 일어나 걸어가자. 동산에는 예쁜 꽃 피고 작은 새들 노래 부르니 나의 사랑 어여쁜 자여 일어나서 함께 가자. 주님 계시는 아름다운 곳, 루루루루루루, 우리 모두 함께 가자. 손을 잡고 함께 가자. 함께 가실 거죠? <laughs> 네. 계속해서 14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네가 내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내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라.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성도님들 사랑할 때 사랑하는 사람이 어떻게 느껴지셨나요? 밥은 안 먹고 이슬만 먹고 살 것 같고, 특별히 신비한 곳에 살 것 같고, 뭔가 이렇게 다른 사람과 다르게 보이지 않았나요? 왜 대답 안 하십니까? 네, 저는 그랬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바위 틈 높이 그 누구의 손도 닿을 수 없고 은밀한 곳에 있고 고귀하고 사랑스럽고 소중하기만 한 모습이어서 얼굴도 보고 싶고 목소리도 듣고 싶고 간혹 들리는 목소리는 귀에 녹을 듯 부드럽고 얼굴은 아름답다고 하십니다. 본래 아름답다는 의미는 그냥 아름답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성경에서는 내면적인 아름다움을 의미하는 히브리어 토브인데 하나님의 천지창조 결과에 대하여 보기에 좋았더라라는 쓰인 아름답다입니다. 아름답다는 하나님 앞에서 가장 아름답고 행복한 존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가장 아름답고 행복한 존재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포도원에 꽃이 만발하게 필 그때 작은 여우 때문에 어떤 흠집이나 상함이나 망가진 모습이 조금도 없는 포도원, 또 시원하고 달콤한 육즙이 꽉 찬 포도가 주렁주렁 달려 있게 될 포도원, 포도꽃 향기 가득 덮은 풍요로운 온전한 포도밭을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그 이유는 당신이 너무도 사랑하는 자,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라는 그리스도와의 연합으로 우리 안에 영원히 내주하심으로 포도원이신 예수님 자신을 온전히 다 우리에게 내어주신다고 하시는 것을 술람미의 고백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이사야서 61장 10절 말씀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 다시 한번 보시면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볼 때 결혼식 장면이 떠오르지 않나요? 성경은 여러 곳에서 결혼이 주님과 그의 사랑하시는 백성의 연합에 대한 상징이라고 말합니다. 또 예수님은 우리의 신랑 되시고 우리는 신부라 칭하여 부릅니다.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라는 의미는 우리 안에 영원히 내주하심으로 예수님 자신을 온전히 다 우리에게 주신다고 하시는 그리스도와의 연합, 그 연합으로 신랑 신부 결혼의 의미를 넘어 더 가깝고 깊은 관계, 더 친밀하며 사랑하는 관계, 더 소중하고 존귀한 관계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마지막 절에서 술람미는 사랑하는 임을 목자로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는구나라고 합니다. 백합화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인다는 의미는 고귀한 신분인 솔로몬 왕이 낮은 신분 양치기 목자로 거친 들판 한가운데 양들 무리 속에서 그들과 함께 있으며 보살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왕인 솔로몬 왕이 낮은 양치기 목자 신분으로 주저없이 내려와 양들 무리 속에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제는 우리와 함께 사시는 예수님, 나의 삶으로 들어오셔서 더럽고 냄새나고 앞도 잘 못 보고 고집불통인 양들처럼 또한 온갖 세상의 오염과 죄 가운데 있는 세상 속에 들어오셔서 비교할 수 없는 하늘의 찬란한 영광을 뒤로하고 하늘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피조물인 우리의 모습으로 오셨음을 보여줍니다. 즉 예수님이 우리의 삶 속에 들어와 우리와 더불어 먹고 마시며 살고 계시며 함께 하시고 보살피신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 먹고 마시는 삶, 곧 주님이 내 안에 임재는 영원한 생명입니다. 그 영원한 생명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여기 계시는 모든 성도님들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손을 잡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복된 삶 되기를 기원합니다. 한 이야기를 끝으로 마치겠습니다. 어느 선교사님들이 모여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계셨는데 한 선교사님이 나는 이제 지쳤어. 더 이상 내 안에 나올 게 없어. 고갈이야. 이렇게 말을 하자 다른 선교사님은 선교지가 너무 힘들어. 언제까지 이렇게 버텨낼지 모르겠어. 나도 이제 은혜의 바닥이 난 것 같아. 이렇게 더 이상 줄 게 없어. 정말 포기할까 봐. 이렇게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계셨다고 합니다. 그 이야기를 옆에서 듣던 한 목사님은 순간 드는 생각이, 그럼 예수님은, 나를 바라보시는 예수님은 어떠실까? 예수님은 힘들다, 못하겠다, 지쳤다, 은혜가 바닥났다, 포기하고 싶다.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한 번도 한 적이 없으십니다. 그런데도 우리 곁에서 계시는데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다고 하십니다. 오늘은 우리 여름 사역을 위해 교육부 교사들과 함께 기도회를 갖습니다. 오늘 이 시간 무엇보다 우리 교사들이 좀 더 위로받고 힘을 얻는 시간이면 좋겠습니다. 내가 아무리 부족하다, 지친다, 힘들다 생각들지라도 예수님은 우리를 향해 나의 사랑하는 자야, 내 손을 잡고 힘을 내자, 일어나자. 우리 교사들을 향해 위로하고 능력 주시기를 원하실 것이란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교사들이 힘을 얻어 여름 사역 동안 은혜가 넘치게 넘치게 흘려보내는 교사들 되기를 축원합니다.